이번에는 이백의 행로난 두 번째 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로난은 이백이 42살에서 44살 때까지 궁중에서 한림본궁을 지낸 후 간신배들에 밀려나 장안을 떠날 때 지은 시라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보았던 행로난 첫 번째 시에서는 지금은 권력자에게 따돌림을 당해 어쩔 수 없이 장안을 떠나지만 언젠가는 다시 황제 곁으로 올라와 자신의 꿈을 펼칠 날이 있을 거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볼 행로난 두 번째 시에는 역사적으로 훌륭한 통치자가 있어 능력 있는 신하들이 대우를 받았던 경우와 통치자가 간신배들에 둘러싸여 훌륭한 신하를 못 알아본 경우를 열거한 후 지금의 황제가 간신배들에 둘러싸여 자신의 능력을 못 알아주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행로난 두 번째 이백. 대도여 청천인데 아독 부득출이네. 수축 장안 사중아와 적개 백구 도리오리. 탄검작가 주구성과 예거왕문은 불칭정이라네. 휘음시정은 소한신이요 한주공경은 기가생이라네. 군불견인가 석시 연가 중각외하고 옥수절절 무혐시를. 극신악인은 감은분하여 수관부담 효영제라네. 소왕 백굴은 영만초하니 수인갱소 황금대리요. 행로난이라 귀거래리라. 해석을 읽어보겠습니다. 인생길 어려워라. 행로난 두 번째 수 이백. 큰 길은 푸른 하늘 같은데 나만이 나갈 수가 없구나. 부끄러워라. 장안의 거리 아이들과 닭싸움 개 달리기에 배와 밤 내기를 하는 것은 칼을 휘두르며 노래 불러 괴로움을 알리고 권세가나 귀족의 문을 기웃거리는 것은 내 성미 아니라네. 휘음의 시정배들 한신을 비웃었고 한나라의 공경들은 가생을 꺼렸지. 그대는 보지 못했는가? 옛날 연나라 소왕이 곽예를 존중하여 왕이 비를 들고 허리 굽혀도 꺼리고 시기하지 않은 것을.
극신과 악의는 그 은혜에 감격하여 간내고 쓸개 쪽에 빼어난 재능을 바쳤지. 연나라 소왕은 백골이 되어 덩굴풀에 묻혔으니 그 누가 다시 황금대를 쓸겠는가. 세상살이 어려워라. 돌아가련다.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도여 청천인데 아독 부득출이네. 큰 길은 푸른 하늘 같은데 나만이 나갈 수가 없구나. 수, 축, 장안, 사중아와 적개, 백구, 도리유리. 부끄러워라. 장안의 거리 아이들과 닭싸움, 개 달리기에 배와 밤 내기를 하는 것은. 자, 대도여 청천인데 대도 큰 길은 푸른 하늘처럼 넓은데 아마 장안 대도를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장안의 그 큰 길. 대도는 푸른 하늘처럼, 푸른 하늘과 같은데, 푸른 하늘처럼 넓은데, 아독, 나만 홀로 출, 나아갈 득 수가 불 없네. 유독 내가 갈 길은 없네. 그 넓은 장안의 길에서도 이백이 갈 길은 없다. 수 부끄러워라. 뭐가 뒤 전부다입니다. 수 부끄러워라. 뭐를? 장안 사중 아와 장안의 사 거리 중의 아이들을 쫓아서, 장안 사람들을 쫓아서 적게 붉은 닭싸움, 백구 흰 개들이 경주에 리 배와 율 밤을 도 거는 것이, 배와 밤을 놓고 도박하는 것이. 당시의 황제인 현종은 닭싸움, 즉 투계를 좋아하여 수천 마리의 투계용 닭을 길렀고 닭을 돌보는 인력만 500명이나 두었다고 합니다. 그중 13살의 가창이라는 아이가 닭을 가장 잘 다루었는데 이 아이를 신계동이라 부르고 현종은 이 아이에게 오품의 벼슬을 주었다고 합니다. 황제가 투계를 좋아하니 모든 신하들도 또는 일반 백성들까지 투계에 빠져 덩치 좋은 투계용 닭 한 마리가 은전 1000냥에 거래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당시 세계제국인 당나라의 수도 장안은 사치의 극을 달리고 있었습니다. 이백의 눈에는 이 모든 모습이 진정한 지도자들의 모습이 아닌 부끄러운 모습으로 보였겠지요.
대도여 청천인데 큰 길은 푸른 하늘만큼이나 넓은데 아독 부득출이라. 나만 유독 갈 길이 없구나. 나갈 수가 없구나. 수 부끄럽도다. 축 장안사 사중아와 장안의 거리 아이들과 아이들을 쫓아서 적개 백구 붉은 닭싸움과 흰 개들이 경주에 리율 배와 밤을 거는 것이. 탄검 작가 주구성과 예거 왕문은 불칭정이라네. 칼을 두드리며 노래 불러 괴로움을 알리고 권세가나 귀족의 문을 기웃거리는 것은 내 성미 아니라네. 회음시정은 소한신이요 한조공경은 기가생이라네. 회음의 시정배들은 한신을 비웃었고 한나라의 공경들은 가생을 꺼렸지. 자, 윗구부터 볼까요? 탄검이네요. 두드릴 탄자, 칼검자. 제나라 맹상군이란 사람이 있었습니다. 맹상군은 왕족인데요. 식객을 1000명이나 거느리고 있었답니다. 식객은 뛰어난 재주를 가진 사람인데 평소에는 월급과 밥을 먹습니다. 그러다가 무슨 일이 닥쳤을 때 주군의 명령을 받으면 목숨을 걸고 일을 해결하는 사람입니다. 맹상군 집에는 1000명의 식객이 있는데 그 중에 눈에 띄는 사람만이 출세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맹상군이 1000명의 식객 중에 풍원이란 사람이 맹상군이 자신을 알아주지 않는 것에 울분을 느껴서 칼을 두드리며 괴로운 소리를 냈답니다. 나를 알아달라고. 그 다음에 예거 왕문이네요. 왕문, 왕족들이 문 앞에서 옷자락을 끈다. 왕족들이 문 앞에 기웃거린다. 왜요? 벼슬 좀 하려고요. 자, 그럼 해석해보죠. 탄검, 칼을 두드리면서 작가, 노래를 부르고 고성, 괴로운 소리를 내는 것은 나 좀 알아달라고 징징대는 것, 그런 것과 예거 왕문, 왕족의 문 앞에서 옷자락을 끄는 것, 권문세가의 집을 기웃거리는 것은 정, 마음에 칭, 부합되지 불 않는다네. 나는 벼슬을 구하기 위해서 이런 짓 못한다. 이런 짓 하면은 벼슬을 쫓겨나지 않았을 겁니다. 고력사나 이림보 밑에서 조금만 굽혔으면은 이백은 벼슬을 계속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이백은 그걸 못했습니다.
휘음시정 소한신이요. 한신입니다. 자, 한신은 유방이 한나라를 세울 때 대장군이 됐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한신은 고아 출신입니다. 고향인 회음에서는 시장 잡배들한테 놀림거리였고 시장 잡배들이 가랑이 밑을 기어가는 치욕도 참습니다. 자, 이렇게 나중에 한나라의 대장군이 되는 한신도 비웃음을 당했었고, 그 다음에요, 밑에 가생 있지요. 가생은 한나라 초에 뛰어난 학자인 가의였답니다. 젊은 가의는 당시 황제였던 문지에게 서신을 올려서 당시 제도를 개선할 것을 권했답니다. 그런데 이 가의를 마땅찮게 생각했던 주변의 대신들은 젊은 놈이 나댄다는 식으로 황제에게 간언해서 귀양을 보냈답니다. 그래서 가의는 나중에 귀양 갔다가 결국은 나중에 황제가 실력을 알아서 다시 와서 높은 벼슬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조 공경들은, 한나라의 공경들은, 신하들은 가생을 꺼렸다네. 젊은 가생이 나다는 것을 못 봤다네. 여기서 한신과 가생은 실력 있는 사람입니다. 실력 있는 사람들을 주변 사람들이 대우해주지 않는 겁니다. 이것은 뭐를요? 지금 이백 자신이 뛰어난 지금 능력이 있는데 간신들이 현종에게 이백을 나쁜 말을 계속해서 지금 이백이 쫓겨나는 거지요. 그렇지만 이 말 속엔 그런 것도 있지요. 지금은 쫓겨나지만 한신이 나중에 대장군 됐고 가의가 나중에 높은 벼슬 올라간 것처럼 나중에 나도 언젠가는 한신과 가의처럼 높은 벼슬을 할지도 모른다는 그런 이야기를 지금 여기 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도자가 신하들을 잘 대우했던 예를 들고 있습니다. 군불견 그대는 보지 못했나? 석시연가 중과계하고 옹수절절 무혐시를. 옛날 연나라 소왕이 곽외를 존중하여 왕이 비를 들고 허리 굽혀도 꺼리고 시기하지 않은 것을 극신 악의 감은분하여 수간 부담 효영제라네. 극신과 악의는 그 은혜에 감격하여 간내고 쓸개 쪽에 빼어난 재능을 바쳤지.
자, 윗줄에요. 연가중 곽외, 연나라가 곽외를 소중히 여겼다. 자, 여기는 연나라 소왕이란 사람이 있었습니다. 연나라 소왕의 아버지가 나라를 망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망한 나라를 이어받은 소왕이 인재들을 모았습니다. 그런데 곽외란 사람이 늙은이가 한 사람이 왔습니다. 당신 무슨 능력이 있어? 그러니까 곽외가 뭐라고 하느냐? 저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소왕께서 저를 극진히 대우하시면은 진짜 능력 있는 사람들이 모여들 겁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 말을 들은 소왕은 곽외를 아주 극진히 대우합니다. 극진히 대우하고 왕이 직접 마당을 쓸고 신하들을 아주 극진히 대접합니다. 그랬더니 나중에 밑에 나오는 극신이나 악의 같은 뛰어난 인재들이 모여들어서 나중에 연나라를 멸망시키던 소나라를, 제나라를 멸망시키고 연나라는 다시 부강한 나라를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그 얘기입니다. 석시, 옛날에 연가, 연나라 왕 소왕이 곽외를 존중했고, 그래서 뛰어난 신하들이 모여들었고, 그리고 소왕은 어떻게 되냐? 옹수, 비를 들고 절절, 마디를 꺾고, 즉 허리를 꺾고, 직접 왕이 마당을 쓸었어도 협시, 싫어하고 시기하는 사람이 없었다는 것을, 누가요? 신하들이 왕이 그러는 것을 시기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신하들과 왕이 일치됐을 때 왕은 신하들을 깍듯이 대우하고 신하들도 왕을 존중했었지요. 그 결과 극신 악의 감은분하여 극신이라는 뛰어난 신하와 악이라는 뛰어난 신하가 와서 자기에게 주어진 본분, 직분의 은혜에 감격하여 악의와 극신을 극진히 대응하니까 거기에 감격하여서 수간, 간을 내고 부담, 쓸개를 쪼개서, 간을 내고 쓸개를 쪼갠다, 자존심을 버린다, 충심을 다한다는 얘기지요. 그래서 영재, 뛰어난 재능을 효, 바쳤다네. 자, 지도자가 신하들을 극진히 대하면은 신하들도 지도자를 위해서 충성을 다한다는 그런 예를 들고 있습니다.
소왕 백골 영만추하니 수인 갱소 황금대리요. 소왕은 백골이 되어 덩쿨풀에 묻혔으니 그 누가 다시 황금대를 쓸겠는가? 행로난이라 귀거래리라 세상살이 어려워라 돌아가련다. 자, 거기 황금대라고 나옵니다. 뒤에 황금대. 연나라 소왕이 황금대에 천금을 준비해 두고 어진 인재를 널리 구했다 합니다. 황금대에 막 엄청난 돈을 모아놓고요. 인재를 널리 구했답니다. 그런데 이제 그랬던 신하들을 알아줬던 소왕은 백골이 되어, 소왕은 죽어서 이제 무덤에 백골이 됐습니다. 백골이 되어 만초, 덩굴풀이 풀에 영 엉켜 있으니, 즉 무덤 속에 엉켜 있다. 소왕은 백골이 되어 땅에 묻혀 있고 그 무덤을 만초 덩굴풀들이 영 덮고 있습니다. 소왕 같은, 그러니까 인재를 알아보는 사람이 없어졌으니 수인 갱소, 수인 누가 어떤 사람이 갱 다시 황금대를 쓸리요. 황금대를 몸소 쓸어가면서 인재를 모으겠는가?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다. 그러니 어떻게라? 행로난이라 세상살이 어려워라 귀거래리라. 레자는 별 뜻이 없습니다. 어조사 돌아가리라. 나 미련 없이 돌아가리라. 이백은 제환공을 도와서 태평성대를 이루었던 관중, 한나라를 세운 유방을 도왔던 장량, 유비를 도와서 촉한을 세웠던 제갈량과 같은 훌륭한 신하가 되겠다는 꿈을 안고 장안으로 돌아왔지만은 훌륭한 신하를 알아주지 않는 현실의 실망을 느끼고 결국은 고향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돌아가면서도 언젠가는 황제께서 나를 불러주겠지란 꿈을 잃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현종은 다시는 이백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해석을 한번 읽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길 어려워라 행로난 두 번째 시. 이백. 큰 길은 푸른 하늘 같은데 나만이 나갈 수가 없구나. 부끄러워라. 장안의 거리 아이들과 닭싸움 개 달리기에 배와 밤 내기를 하는 것은 칼을 휘두르며 노래 불러 괴로움을 알리고 권세가나 귀족의 문을 기웃거리는 것은 내 성미 아니라네. 휘음의 희정배들 한신을 비웃었고 한나라의 공경들은 가생을 꺼렸지. 그대는 보지 못했는가? 옛날 연나라 소왕이 곽예를 존중하여 왕이 비를 들고 허리 굽혀도 꺼리고 시기하지 않은 것을. 극신과 악인은 그 은혜에 감격하여 간내고 쓸개 쪼개 빼어난 재능을 바쳤지. 소왕은 백골이 되어 덩쿨풀에 묻혔으니 그 누가 다시 황금대를 쓸겠는가? 세상살이 어려워라. 돌아가련다.